안녕하세요. 사람이 하루아침에 바뀌면 죽을 때가 다 된 거라는 말이 있던데 정말 그 말이 틀린 게 하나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경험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사연을 보낼 이야기가 정말 자애로우시고 덕 많은 시어머니의 돌발스러웠던 행동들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 저에게는 더욱 충격이 큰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선을 보고 결혼을 하셨음에도 서로 아끼고 배려하며 잘 지내는 모습에 저도 부모님이 건너 아시는 분께 소개를 받아 지금의 신랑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미 선을 보기 전에 기본적인 정보는 알고 나간 상태였기 때문에 서로 성격만 잘 맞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신랑은 저의 시시한 농담에도 잘 웃어줬고 경상도 사람답지 않게 다정스러워서 호감이 갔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 선을 봤을 때의 나이가 이미 저는 서른이었고 신랑은 서른둘이라 조금은 빠르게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이야 서른이면 노처녀도 아니지만 십 년 전만 하더라도 스무 살 후반만 되어도 이미 노처녀라고 친척들이 들들 볶아대던 시대였거든요. 그렇게 처음 인사를 하러 간 시댁은 시부모님의 금술이 유난히도 좋았던 게 기억이 납니다. 당신 이것 좀 먹어봐. 당신 좋아하는 전복이네. 아유, 애들 앞에서 뭐 하는 거야. 남사스러운 줄도 모르고. 아, 왜? 쟤들은 자기 인생 자기들이 사는 거지. 우리 예비 며느님도 괜찮지? 아, 우리 며느님도 전복 좋아해? 며느리 밥은 진호가 알아서 챙기는 거지. 뭘 그런 걸 우리가 신경 써. 시어머님은 앞접시에 쌓이는 반찬들을 보며 한숨을 쉬었고 이내 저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집안 남자들이 유별나. 서울 남자는 말 예쁘게 한다고 해서 결혼했더니 이건 뭐 남자가 아니라 애야 애. 원래 남자는 애 아니면 개라고 했어. 개 아닌 게 얼마나 다행이야. 말이나 못하면 애들 앞에서 부끄럽지도 않아? 어허, 이 사람 또 또 애들 앞이라고 무게 잡네. 그렇게 투닥거리시면서도 시어머니는 아버님이 챙겨주신 반찬들을 맛있게 드셨고 저희 신랑도 그에 질세라 제 앞접시에 고기들을 쌓아줬습니다. 시부모님과 잠시 동안 밥만 같이 먹었을 뿐인데 신랑이 얼마나 화목한 집에서 자랐는지 알 수 있겠더라고요. 솔직히 말하자면 신랑도 신랑이지만 너무 행복해 보이는 시부모님을 보고서 결혼에 대한 확신이 더 생겼어요.
이런 부모님 밑에서 자랐으면 적어도 배우자를 아껴주는 마음 하나는 잘 보고 컸겠구나 하고요. 당연히 화기애애하게 상견례도 잘 마쳤고 행복하디 행복한 신혼생활을 했습니다. 결혼 후 이 년 정도가 지났을 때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저는 잠도 화도 많아졌습니다. 저도 제가 잘못한 걸 알고 있긴 하지만 정말 별것도 아닌 일로 화가 나서는 신랑에게 소리를 지르고 크게 싸우게 되었어요. 제가 신랑에게 임신을 하고 나니 코가 너무 예민해서 음식은 먹고 나면 바로 치우거나 아니면 잘 밀봉을 해서 냉장고에 넣어달라고 몇 번을 이야기를 했는데 신랑이 자꾸만 반찬통에 뚜껑을 덜 닫거나 과일을 봉지에 잘 안 싸고 넣어둬서 냉장고 안에서 상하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주에 시댁에 갈 일이 있어서 시댁에 갔고 시어머님이 냉장고를 열었는데 그 안에서 신김치 냄새가 나서 저도 모르게 코를 막았습니다. 저도 제 행동이 잘못된 건 알지만 반사적인 행동이었고 그 모습을 본 신랑이 그 자리에서 저에게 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아, 너무 유난 떠는 거 아니야? 우리 집도 아닌데 여기까지 와서 꼭 그래야겠어? 미안해. 나도 모르게. 당신이 그러면 엄마가 뭐가 돼? 제가 머쓱해하고 있을 때 시어머님이 들고 있던 김치통을 그대로 싱크대에 부어버리셨고 거실에서 신문을 보고 계시던 시아버님은 성큼성큼 저희에게 오시더니 신랑의 등짝을 퍽 소리가 나게 몇 번이나 때려서 놀란 제가 시아버님을 막았습니다. 이거 다 컸다고 생각하고 장가도 보내줬더니 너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부모 앞에서 애엄마 면박이나 주고 내가 너 이렇게 가르쳤어? 막말로 남의 집 귀한 딸 배에서 네 새끼가 크고 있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버지, 그게 아니라 너무 유난스러우니까. 평생 유난스럽겠냐? 열 달이야, 딱 열 달. 그 열 달도 곁에서 못 도와주면 나중에 애 낳고 나서는 어쩔 건데. 그때도 남의 집 귀한 딸 혼자 유난 떨고 지내야 되겠어? 네가 이렇게 행동하면 내가 나중에 사돈 얼굴을 어떻게 보냐? 방금 네 엄마가 김치 버린 건 며느리 때문이 아니라 너 때문이야. 네가 김치찌개 먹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된 거잖아. 먹지 마. 너무 크게 화를 내시는 시아버님을 보고 저는 어찌해야 할지 몰라 우물쭈물하고 있었고 그때 시어머니께서 제 손을 이끌고는 안방으로 갔습니다. 아버님도 아버님이지만 시어머님도 김치를 버릴 정도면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아서 우선 죄송하다는 말부터 하려고 했는데 그보다 먼저 시어머님께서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그동안 많이 서운했겠네. 괜찮아? 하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어머님, 저 때문에 김치도 다 버리셨는데 제가 죄송해요.
아유, 죄송하기는 사실 나도 임신했을 때 김치 냄새도 못 맡아서 엄청 고생했거든. 근데 너는 냉장고에서 나는 냄새가 더 그러니 얼마나 힘이 드니? 그렇게 생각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도 저 때문에 집안 분위기가 안 좋아져서. 괜찮아. 오늘 아니라 언제라도 한번 날 잡아서 호되게 혼내려고 벼르고 있었어. 임신했을 때부터 애기 아빠들은 교육을 해줘야 아기 낳고 나서도 집에 잘하는 거야. 너 때문 아니니까 걱정 말고 잠시 쉬고 있어. 내가 과일이라도 좀 깎아올 테니. 그리고 시부모님의 정신교육 덕분인지 신랑은 기합이 잔뜩 들어가 있었고 이후부터는 아예 본인 냉장고를 작은 걸 하나 사서 쓰더라고요. 저도 제가 시부모님을 너무너무 잘 만났다는 걸 알고 있었고 그렇게 시부모님을 부모님처럼 의지하고 따르며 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저는 어느덧 사십 대가 되었고 딸아이도 초등학생이 되어 있었어요. 시부모님은 연세가 이제 제법 드셔서 여기저기 아프시다고 하시지만 두 분 모두 건강검진도 열심히 받으러 다니시고 모임도 다니시며 누구보다 활발하게 삶을 즐기고 있었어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삶을 즐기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시아버님과 시어머님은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연상연하 부부였는데 저희 시어머니께서 환갑이 지나고 나면서부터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오승은의 내 나이가 어때서 노래를 부르며 다니시더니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하시며 저에게 쇼핑을 가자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시어머니가 이상하다는 생각도 했지만 오히려 더 밝아 보이는 모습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딸, 목요일에 뭐해? 저 그날 퇴근하고 나면 아무것도 없어요. 왜요? 그럼 밥하기도 귀찮을 텐데 엄마랑 데이트 나갈까? 너무 합리적이고 좋은데요. 제가 어머님 모시러 갈게요. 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저는 어머님과 엄마 딸하는 사이가 될 만큼 엄청 사이좋은 고부관계였어요. 퇴근 후 시댁에 들러 어머님을 모시고 어디로 갈지 모르니 백화점에 가자고 하셔서 함께 백화점에 갔습니다. 평소 검소하신 시어머님이다 보니 누구 선물이라도 사러 오신 건가 싶었는데 백화점 매장을 돌아보시더니 명품관으로 가시더라고요. 솔직히 그때부터 조금 긴장을 하긴 했지만 시어머님은 여기저기 둘러보더니 시어머님께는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의 가방을 고르셨어요.
딸, 이 가방 어때? 이뻐? 네, 네네, 예뻐요. 어머님, 근데 여기 비싸요. 비싸면 뭐? 내가 못 올 때라도 왔어? 물건 파는 데가 다 똑같지 뭐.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시어머님은 카드를 내밀고는 그 자리에서 삼백만 원이 넘는 명품 가방을 결제하셨습니다. 저는 헉소리가 나긴 했지만 시어머님은 인생은 육십부터를 외치시면서 엄청 기분이 좋아 보이셨어요. 그날 저는 신랑에게 시어머님이 고가의 명품 가방을 샀다는 이야기를 했고 신랑도 평소답지 않은 시어머님의 모습에 의아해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저는 시댁에 갔다가 정말 깜짝 놀라 뒤로 자빠질 뻔했어요. 환하게 웃으시면서 시어머님은 음식을 준비해 주셨지만 저는 그런 시어머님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었거든요. 새빨간 머리카락에 손톱도 빨간색, 옷도 빨간색에 묻어난 게 좋다며 립스틱도 안 바르시던 시어머니가 새빨간 립스틱까지 하고 있었어요. 이걸 예쁘다고 말을 해드려야 할지 뭐라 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밥만 먹고 있었는데 신랑이 결국 시어머니께 한 소리를 했습니다. 엄마, 지금 꼴이 이게 뭐야? 왜 이래? 뭐가? 내가 하고 싶던 거 하고 산다는데 뭐가 문제야? 너무 과하잖아. 엄마가 무슨 이십 대 젊은 애들도 아니고. 내가 언제 뭐라든 신경 꺼. 너는 네 인생이나 살아. 살얼음판 같은 식사 시간이 끝이 나고 어쩐지 헬쑥해 보이는 시아버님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름이라 반팔을 입고 있었는데 반팔옷 조금 위쪽으로 작은 멍도 보이는 것 같고 시댁에 예사롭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느꼈어요. 평소 술이라면 입에 대지도 않던 시어머니는 밥을 먹다가 냉장고에서 술을 가져와서 마시기 시작하셨고 시아버님은 화들짝 놀라며 술병을 뺏었습니다. 제발 술 좀 그만 마셔. 왜? 너희는 그렇게 잘만 마시던 술 나는 좀 먹으면 안 되냐? 당신 정말 왜 이래? 어디 아픈 거야? 그동안 애들 키우랴, 당신 밥 챙기랴, 내 인생이 없었잖아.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나 하고 싶은 대로 살게 좀 놔두라고. 여보, 애들 앞에서 제발 이러지 마. 놔, 이 망할 집구석. 시어머님은 제가 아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서둘러 딸아이를 데리고 밖으로 나갔고 안에서는 한동안 소란스러운 소리가 끊이지 않았어요. 몇십 분 정도가 지나고 나서야 신랑은 밖으로 나왔고 복잡한 표정으로 담배만 피우고 있었어요. 제가 무슨 일이냐고 물어도 그저 아무 일 없다고, 그냥 어머님이 스트레스가 심한 것 같다고 이야기만 할 뿐이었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신랑은 자주 시댁에 가기도 하면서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하루는 저에게 시어머니가 전화가 오셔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야, 너 남편 관리 안 해? 얘 좀 우리 집에 못 오게 해. 네? 어머님, 지금 어디세요? 이것들이 자꾸 나를 못 살게 구니까 집에 있을 수가 없잖아. 나 남자친구 집에 갈 거니까 연락도 하지 말라고 해. 네? 어머님. 그렇게 전화는 끊겼고 신랑에게 전화를 했더니 신랑도 전화를 받지 않아서 결국 그 새벽에 혼자 시댁에 찾아갔어요. 시댁은 제가 문을 열고 갈 것도 없이 그야말로 아수라장. 열려있는 문 사이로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갔더니 식기들은 다 바닥에 떨어져 깨어져 있고 소파도 칼로 찍은 듯이 갈기갈기 찢겨 있고 시아버님은 거실 한가운데에서 망연자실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 놀라 말도 못하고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고 곧 담배를 피우고 들어온 신랑이 제 뒤에서 말을 걸어왔어요. 뭐하러 왔어? 집에 있지. 아니, 어머님이 전화가 오셔서 이상한 말을 하시길래. 이상한 말? 무슨 말? 그, 당신이랑 아버님이 못살게 굴어서 남자친구 집에 가신다고. 아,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신랑은 아무 말도 없이 바닥에 깨어진 그릇들을 줍기 시작했고 저도 그런 신랑을 따라 집을 정리했습니다. 시아버님은 방으로 들어가셨고 저희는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청소만 했어요. 저에게 전화도 하기 전에 이미 시댁에 와서 이혼을 하자고 이야기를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신랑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동안 시댁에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주기 시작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부모님이 금술이 엄청 좋은 편이었는데 갑자기 그동안 본인에게 너무 소홀했던 것 같다고 하면서 돈을 막 쓰기 시작하셨대요. 저와 함께 갔던 명품샵도 그렇고 작게는 만원짜리들부터 많게는 몇십만원짜리까지요. 시아버님도 처음에는 육십부터 새 인생이니까 하고 싶은 것 다 해보라고 하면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시어머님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도 다녀오면서 잘 지냈는데 밥을 먹을 때면 시어머니께서 부쩍 술을 찾으시고 술을 먹고 나면 꼭 욕을 하면서 시아버님을 때리셨다고 해요. 괜히 자식들에게 이야기하면 걱정만 할 것 같아서 시아버님은 그렇게 맞으며 지냈는데 하루는 그 정도가 너무 심해서 이웃들이 신고를 해 경찰이 온 적도 있다고 합니다.
상황이 이렇게 나빠지니 술이 문제인가 싶어서 술을 못 먹게 말렸는데 술을 못 먹게 말리고 나서부터는 본인을 무시한다고 하면서 시아버님께 화를 냈다고 합니다. 결국 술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시아버님은 갑자기 변한 시어머님께 정신과 치료라도 받아보자고 권유했더니 이제는 본인을 미친 여자 취급을 한다고 또 길길이 날뛰었고 얼마 전부터는 갑자기 첫사랑을 다시 만났다고 하며 시아버님께 이혼을 하자고 했답니다. 어머님이 정말로 그러셨다고? 그래, 그렇다니까 나도 정말 미치겠어. 그동안 내가 알고 지내던 엄마가 맞나 싶어. 아버님은 괜찮으셔? 아빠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요즘 매일 술만 드시고 있어. 정말 왜 그러지? 갱년기? 그것 때문인가? 무슨 말이야. 갱년기는 끝나도 진작 끝나셨을 텐데. 그보다 뭐 다른 건 없었고? 다른 거? 모르겠는데. 그래. 저도 그동안 알고 지낸 시어머님의 모습이 아니라 너무 혼란스러웠고 정말 어디 용한 점집이라도 찾아가서 왜 이러는지 이유를 물어봐야 하나 싶었어요. 그렇게 집을 나간 시어머님은 이틀 만에 다시 시댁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에 저도 불이 나게 시댁으로 갔습니다. 어머님은 여전히 빨간 머리에 손톱, 입술, 그리고 빨간 긴팔 원피스를 입고 있었어요. 자, 여기 빨리 도장 찍어. 나 이럴 시간 없어. 당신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해? 나도 이제 내 인생 좀 살자. 내가 언제까지 당신 밥만 해먹이고 살아야 돼? 이제 내가 해서 먹을게. 여보, 제발. 나는 마음 굳혔어. 위자료는 그래도 내가 여태까지 한 게 있으니 사억으로 합의해. 여보. 듣기 싫어. 빨리 도장 찍어. 안 그러면 어디 찾지도 못하는데 꽁꽁 숨어버릴 거니까. 시아버님은 울며 겨자 먹기로 도장을 찍었고 시어머님이 서류를 챙겨서 나가려고 할 때 신랑이 시어머님의 팔을 잡아 세웠습니다. 그 사이 시어머님의 팔 안쪽에 문신이 그려진 걸 보게 되었고 신랑은 그걸 보고서는 시어머님께 오만정이 다 떨어진 것 같았어요. 엄마, 이제는 문신도 했어? 젊은 애들 하는 거 부러워서 해봤다. 그 사람은 그런 거 보고 뭐라고 안 해? 자유로워 보이고 좋다고 하더라. 너도 이제 애기 아빠니까 네 가정만 신경 써. 나 간다. 앞으로 얼굴 보는 일 없도록 하자. 그렇게 말하고 시어머님은 나가셨고 저는 그런 시어머님의 뒤를 쫓아갔습니다. 다른 시아버님이나 신랑은 그저 변한 시어머님의 모습에 배신감을 느끼는 것뿐이었지만 저는 그런 시어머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쩐지 측은한 마음이 들었거든요.
화려한 옷으로 거칠애를 한 게 꼭 사람이 무서워서 짖는 개처럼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적어도 시어머님이 잘 지낸다는 모습이라도 확인하려고 저도 모르게 뒤를 쫓아갔어요. 시어머님은 집 앞에서 택시를 타고 어디론가 갔고 저도 곧 시어머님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 차는 조금은 외진 산으로 들어갔고 차가 멈춰선 곳에는 요양원이라는 세 글자가 눈에 들어왔어요. 시어머님은 차에서 내려 안으로 들어갔고 밖에 택시가 멈춰있는 걸 보고 저도 기다렸습니다. 곧 시어머님이 나오셨고 다시 택시를 타고는 모텔촌으로 갔어요. 혼자 모텔로 들어가신 시어머님을 보고 저는 따라 들어갔고 카운터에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방금 들어가신 분 방이 어디예요? 네? 그런 건 못 알려드리는데요. 그럼 좀 불러주세요. 제가 택시기사인데 손님이 휴대폰을 두고 내리셨어요. 아, 잠시만요. 곧 인터폰을 누르고 그 사람은 택시기사가 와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직원분은 곧 내려올 거니 엘리베이터 쪽으로 가서 주고 오면 된다고 했고 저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시어머님이 내려오길 기다렸어요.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저와 눈이 마주친 순간 시어머님은 눈알이 튀어나올 것처럼 놀라셨고 이내 다시 엘리베이터 문을 닫으려 했지만 제가 먼저 엘리베이터 안으로 따라 들어갔습니다. 너 이게 뭐하는 짓이야? 미행이라도 한 거야 뭐야? 어머님, 방에 좀 가봐도 될까요? 안 돼. 남자친구도 있는데 어딜 들어오려고. 그럼 어머님 남자친구 얼굴만 보고 갈게요. 뭐? 저는 시어머니의 팔을 걷어 올렸고 거기에는 정말 시어머니가 하신 문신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적힌 문구를 보고서 저는 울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저는 치매 환자입니다. 저를 발견하시면 땡땡 요양원으로 연락해주세요. 그 문신을 보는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고 시어머님은 그런 저를 데리고 혼자 묵고 계시는 모텔방으로 데려갔습니다. 어머님, 제발 집으로 돌아가요. 너 치매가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알아? 예전에 우리 아빠가 치매였어. 엄마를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때리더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래도 어떻게 신랑도 자식도 다 버리고 혼자 가시려고 하세요?
나는 어차피 다 잊을 거니 괜찮다. 내가 모질게 해야 남은 사람들도 나 욕하며 살지. 혹시 아니 욕먹고 더 오래 살지. 제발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마. 너도 나 잊고 잘 지내. 그리고 그 가방 네 거야. 내 방에 포장도 안 뜯고 놔뒀으니 그거 쓰면 돼. 내가 말한다는 걸 또 깜빡해버렸네. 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내가 너네 결혼할 때 꼭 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늦었네. 이제 내 기억도 얼마 안 남았다 싶으니까 아낄 것도 없더구나. 이제 안 왔으면 돌아가. 나 잊고 지내고 제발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말고. 그 집안 양반들이 똑똑해 보여도 정이 많아서 매번 사기나 당할 인간들이야. 하지만 저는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그 모텔 앞에서 신랑과 시아버님께 연락을 했고 제 연락을 받은 두 사람은 금세 모텔로 도착했어요. 제가 모두에게 알린 걸 시어머님은 분명 원망을 하시겠지만 잠시 동안 나눈 대화에서 시어머님이 저희를 떠나려 하시는 게 진심이 아니라는 걸 느꼈고 이 상태로 모든 게 끝이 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사람이 오고 나서 저는 모텔방에 다시 문을 두드렸어요. 어머님, 저 아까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서요. 문을 연 어머님은 제 뒤에 두 남자를 보고 흠칫 놀라셨어요. 여보, 사억 달라면 내가 빚을 내서라도 줄게. 집을 팔아서라도 줄게. 그냥 옆에만 있게 해줘. 당신 제정신이야? 내가 이혼해달랬지 언제 사억만 달라고 했어? 당신 요양원 등록해뒀다며. 돈 안 주면 거기 어떻게 들어갈 건데? 요즘 평균 수명이 얼마나 늘었는데 그 돈 어떻게 감당할 거야? 내가 다 알게 된 이상 나 이혼 안 해. 정말 당신이 다른 남자가 생겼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보내주려 했는데 이건 아니야. 나 치매야. 집에서 케어 못해. 집에서 하다가 힘들면 그때 요양원 가면 되지. 그때는 나도 당신 따라 요양원 가면 되지. 밥 나와 간식 나와 얼마나 좋아. 제발 집에 돌아와. 나 하나도 당신 안 미워. 시아버님의 마지막 말에 시어머님은 아이처럼 펑펑 우셨고 그 모습을 보는 저희도 모두 터져나오는 눈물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매 진단을 받고 삼 개월 동안 시댁에 일어난 일은 그렇게 저희 집안에 웃지도 울지도 못할 해프닝으로 남아있어요. 그리고 시어머님의 팔에 있던 문신은 이후 피부과에 가서 지웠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이 젊은 날 문신을 해보고 싶으셨던 게 빈말은 아니었던 건지 지울 때도 엄청 아프셨을 텐데 반대쪽 팔에 새로운 문신을 해서 온 가족을 또 한 번 놀라게 만드셨어요.
내 남편 조현욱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내 아들 조진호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내 딸 김영원 공일공 땡땡땡 땡땡땡땡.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잊어도 기억하자. 시어머님은 잊고 싶지 않다고 하시며 저희의 이름을 새겨두셨습니다. 아, 신랑이 외동이라 딸은 제 이름이고요. 그 아픈 문신을 또 하고 왔다는 사실이 속상하기도 했지만 아이처럼 좋아하시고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는 시어머님을 보고 있으니 어머님이 좋으시다면 그걸로 된 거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몇 달이 지나면서 시어머님은 조금씩 증세가 안 좋아지긴 하셨지만 드라마나 티비에 나오는 것처럼 하루아침에 가족들의 이름을 까먹는다거나 혼자 집 앞에서 길을 잃으신 적은 없어요. 어리광이 좀 느셨고 편식을 하시고 식탐이 많아지긴 하셨는데 아직은 가족들 모두 그런 시어머님을 귀여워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간이 조금 더 흐르고 나면 집에서 케어하기 힘들 정도로 버거워질 수 있겠지만 시아버님은 그때가 되면 시어머님과 함께 요양원에 들어갈 거라고 하시며 좋은 요양원을 미리부터 알아보고 계세요. 최근 이렇게 큰일을 겪고 나니 저도 삶을 살아가는 관점이 바뀌기는 하더라고요. 여전히 저희 시부모님은 제가 부러워하는 이상적인 부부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